캘리포니아 주 상원에서 흡연 연령을 21세로 올리고 공공장소에서의 전자담배 흡연 금지 등 금연 법안 6개가 무더기로 통과됐습니다. 에스더리 기자의 보도입니다.
캘리포니아 주 상원에서 오늘 금연 관련 법안 6개가 통과됐습니다. 통과된 법안들 중 주요 법안은 흡연 가능 연령을 현재의 18세에서 21세로 올리는 것과 공공장소에서 전자담배 흡연 금지 등입니다. 일반 담배와 식당 등 공공장소에서의 전자담배 흡연 금지 법안을 발의한 마크 레노즈 상원의원은 중고등학생들이 전자담배의 주요 소비층이라며 이에 대한 규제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. 콜로라도와 미네소타주 등 11개 주가 유사 법안을 시행 중입니다. 흡연 연령을 21살로 올리는 법안과 전자담배 규제 법안은 지난 6월 정기회기에서도 주 상원에서 통과됐었으나 주 하원에서는 통과에 필요한 찬성 의원수를 확보 못해 교착 상태에 놓여 있다가 지난주부터 시작된 헬스케어 관련 특별회기에 새로 주 상원을 통과한 겁니다. 주 상원을 통과한 또 다른 법안들은 담배 판매 소매점에 대해 면허세가 현재의 단 한 번 $100에서 매년 $265로 올리고 담배 유통업체에 대한 1년 라이센스 비용도 현재 $1,000에서 $1,200로 인상하는 것입니다. 이들 6개 법안은 주 하원의 표결 절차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한편 오늘 통과된 6개 금연 법안 외에도 주 상원에서는 담배세를 현재의 87센트에서 $2.87로 2달러 올리는 법안도 논의되고 있습니다. la18 primenews 에스더리입니다.